건강을 위해 매일 먹던 채소가 오히려 응급실에 실려갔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공원에서 걷기 운동을 하고 오셨던 김명자 할머니가 그날 오후 갑작스럽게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놀랍게도 그 원인은 할머니가 매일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던 바로 그 채소였습니다. 그 채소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 영양을 25년 넘게 연구해온 김은영 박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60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채소 3가지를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의 활력을 되찾아줄 건강한 채소 3가지도 함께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잠깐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더 많은 분과 나누기 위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의 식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2주 안에 몸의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 소화가 편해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 하나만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60세를 넘기면 우리 몸은 생각보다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예전에는 몸에 좋다고 여겨졌던 음식들이 이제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몸이 변했기 때문이죠. 특히 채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채소가 뭐가 문제겠어? 무조건 좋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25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좋은 채소라도 잘못 먹으면 건강을 악화시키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는지 말씀드릴게요. 지난 25년 동안 저는 5,000명이 넘는 어르신들의 식단을 관리해왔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매일 열심히 채소를 드시는데도 건강이 나빠지는 분들이 계셨어요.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분명히 몸에 좋다는 채소를 드시는데 왜 혈당이 올라가고 소화가 안 되고 관절이 아플까요? 그래서 저는 외국의 연구 논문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존스홉킨스 대학교의 연구들을 살펴봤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소화 능력, 면역력, 혈당 조절 능력이 모두 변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20대, 30대에 좋았던 채소가 60대, 70대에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세 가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첫째, 60세 이후 반드시 주의해야 할 위험한 채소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이 채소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거나 세균 감염을 일으키거나 관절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둘째, 여러분의 활력과 면역력을 살려줄 건강한 채소 세 가지도 함께 소개합니다. 이 채소들은 치매를 예방하고 눈 건강을 지키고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셋째, 이를 갈기 힘드신 분들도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건강 채소 주스 레시피까지 공개할게요. 집에서 5분이면 만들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변화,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정말 잘해오셨어요. 다만 몇 가지만 바꾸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내일 아침 식탁에서 무엇을 드실지 정확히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후부터는 몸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김명자 할머니를 응급실로 보낸 그 위험한 채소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김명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74세이시고 당뇨가 조금 있으셨어요. 혈당 관리를 위해 밥을 줄이고 대신 감자를 자주 드셨습니다. 삶은 감자, 찐 감자를 하루에 2개씩 드셨어요. 감자는 채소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서요. 그런데 3개월 후 할머니의 혈당 수치가 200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어지러움증이 생기고 다리에 힘이 없어져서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후에 화장실에 가시다가 그만 넘어지셨습니다. 혈당이 너무 높아서 정신이 흐릿해진 거예요. 이런 일이 왜 생겼을까요? 바로 감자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자가 정말 위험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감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채소가 아니에요. 감자, 밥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자는 거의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삶은 감자 하나는 밥 한 공기와 거의 같은 양의 당분을 가지고 있어요. 더 심각한 것은 감자의 혈당 지수가 90이나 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설탕이 100이에요. 그러니까 감자는 설탕과 거의 비슷하게 혈당을 빠르게 올린다는 뜻입니다. 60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인슐린이 제대로 일하지 못해요. 젊을 때처럼 혈당을 빠르게 내릴 수 없거든요. 그래서 감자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이것이 어지러움과 무력감을 불러오는 거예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이 손상되고 이는 심장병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또한 높은 혈당은 넘어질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정신이 흐릿해지거나 어지러워지기 때문이죠. 그럼 감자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끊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첫 번째, 감자 대신 고구마를 드세요. 고구마는 감자보다 혈당 지수가 낮아요. 63 정도예요. 그리고 섬유질이 많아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두 번째, 만약 감자를 드시고 싶다면 다른 채소와 함께 드세요. 브로콜리나 양배추 같은 섬유질이 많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세 번째, 감자를 드실 때는 양을 줄이세요. 하루에 주먹 크기 반 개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운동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하면 혈당이 빨리 내려가거든요. 두 번째 위험한 채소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겉보기에 멀쩡해 보이는 이 채소, 제대로 익히지 않으면 식중독 위험이 2배입니다. 생콩나물입니다. 콩나물, 참 아삭하고 맛있죠. 많은 분들이 살짝만 데쳐서 드세요. 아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요. 하지만 이것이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69세 박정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콩나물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매일 콩나물 무침을 해서 드셨는데 아삭한 맛을 위해 살짝만 데치셨어요. 1분 정도만 끓는 물에 넣었다가 바로 건져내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할머니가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감기려니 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낫지 않았어요. 병원에 가보니 장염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물어보셨어요. 혹시 덜 익힌 음식을 드셨나요? 문제는 생콩나물에 있는 세균이었어요. 콩나물은 자라는 과정에서 세균이 많이 생겨요. 특히 살모넬라균이나 대장균 같은 나쁜 세균들이 콩나물 안쪽까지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젊을 때는 우리 몸의 면역력이 강해서 이런 세균들을 잘 이겨냈어요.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면역력이 떨어져요. 위산도 적게 나오고 장의 면역 기능도 약해져요. 그래서 같은 세균이라도 훨씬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더 심각한 것은 어르신들의 장염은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위험하다는 점이에요. 탈수가 빨리 오고 회복도 오래 걸려요. 심한 경우 입원까지 해야 할 수 있어요. 그럼 콩나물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반드시 충분히 익혀서 드세요. 끓는 물에 최소 5분은 삶아야 해요. 아삭한 맛이 없진다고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건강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만약 아삭한 식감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소를 활용해 보세요. 무나 오이, 배추 같은 채소들은 생으로 드셔도 비교적 안전해요. 특히 무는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아삭한 식감도 좋아요. 콩나물을 드실 때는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시장에서 사온 콩나물은 바로 사용하지 마세요. 찬물에 30분 정도 담가뒀다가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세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시고 22, 3일 안에 다 드시는 것이 좋아요. 이제 세 번째 위험한 채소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생피망입니다. 피망은 정말 예쁘죠. 빨강, 노랑, 초록색이 알록달록하고 비타민C도 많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생으로 드세요. 샐러드에 넣거나 그냥 썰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 알록달록한 채소가 관절을 더 아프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려우시죠? 72세 이순자 할머니도 그랬어요. 할머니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생피망을 드셨어요. 빨간 피망 반 개씩 그냥 썰어서 드셨거든요. 비타민C가 많다니까 매일 먹어야지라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3개월쯤 지나니까 할머니가 이상한 증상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무릎이 더 아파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해졌어요. 그리고 속이 자주 쓰리고 소화가 안 됐어요. 처음에는 나이 때문이려니 했는데 점점 심해졌어요. 병원에 가보니 관절 염증 수치가 높아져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혹시 새로 드시기 시작한 음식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때 할머니가 생피망 이야기를 했죠. 문제는 생피망에 들어있는 렉틴이라는 성분이었어요. 렉틴이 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렉틴은 식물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일종의 독소예요. 벌레나 동물들이 자신을 먹지 못하게 하려고 만드는 거죠. 젊을 때는 우리 몸이 이 렉틴을 잘 처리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장벽이 약해지고 면역 시스템도 예민해져요. 그래서 렉틴이 장벽을 통과해서 몸 안으로 들어가면 염증을 일으키는 거예요. 특히 관절에 염증을 일으켜요. 무릎, 어깨, 손목이 아프고 뻣뻣해지죠. 그리고 소화기관에도 문제를 일으켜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어요. 이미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해요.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럼 피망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볶거나 찌거나 구우면 렉틴이 대부분 없어져요. 피망볶음이나 피망찜을 해서 드시면 안전하고 맛도 좋아요. 마늘이나 양파와 함께 볶으면 냄새도 줄어들고 영양도 더 좋아져요. 색깔별로 말씀드리면 빨간 피망이 가장 안전해요.
빨간 피망은 완전히 익은 거라서 렉틴이 적거든요. 초록 피망은 덜 익은 거라서 렉틴이 많아요. 그러니까 피망을 고르실 때는 빨간색이나 노란색으로 선택하세요. 그리고 피망 대신 다른 채소로 비타민C를 보충하는 방법도 있어요. 브로콜리나 양배추도 비타민C가 많거든요. 이런 채소들은 익혀 먹어도 안전하고 영양도 좋아요. 자, 지금까지 위험한 채소 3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감자, 생콩나물, 생피망이었죠. 이제 여러분이 그럼 뭘 먹어야 해요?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60세 이후에도 안전하고 건강에 좋은 채소들이 있습니다. 눈, 심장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채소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좋은 채소 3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정말 훌륭한 채소예요. 특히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먼저 엽산이 많아요. 엽산은 우리 뇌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영양소예요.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기억력을 좋게 만들어줘요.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점점 줄어드는데 엽산이 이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루테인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루테인은 눈 건강에 정말 좋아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을 예방해줘요. 신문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거나 TV가 잘 안 보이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또 질산염이라는 성분도 있어요. 이 성분은 혈관을 넓혀주고 혈압을 낮춰줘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죠. 그리고 근육에도 좋아서 다리에 힘이 생기고 걷기가 편해져요. 67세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아버지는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최근에 눈이 많이 나빠져서 신문을 읽기 힘들어 하셨어요. 제가 할아버지께 시금치를 매일 드시라고 권했어요. 데친 시금치 나물을 하루에 한 접시씩 드시라고 했죠. 처음에는 시금치가 그렇게 좋아? 라고 하셨는데 꾸준히 드셨어요. 3개월 후에 할아버지가 저에게 와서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정말 신기해요. 혈압도 조금 내려갔고 신문 글씨도 예전보다 잘 보여요. 그리고 계단 오르는 게 한결 편해졌어요.
시금치의 효과를 직접 경험하신 거죠. 그런데 시금치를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반드시 데쳐서 드세요. 생으로 드시면 안 돼요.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신장에 돌이 생길 수 있거든요. 하지만 끓는 물에 데치면 수산이 대부분 없어져요. 데치는 방법도 간단해요. 끓는 물에 30초에서 1분 정도만 넣었다가 찬물에 헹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양념해서 나물로 드시거나 국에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 두 번째 건강한 채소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정말 고마운 채소예요. 특히 60세 이후에는 당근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가 될 거예요. 당근의 가장 유명한 성분은 베타카로틴이에요. 베타카로틴이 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바뀌어요. 이 비타민 A가 눈 건강에 정말 좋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눈이잖아요. 신문 글씨가 흐릿해지고 밤에 운전하기 무서워지고 계단을 내려갈 때 발을 헛디딜까봐 조심스러워지죠. 베타카로틴은 이런 문제들을 예방해줘요. 특히 야맹증에 정말 좋아요. 어두운 곳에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 당근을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나아질 거예요. 그런데 베타카로틴의 효과는 눈에만 그치지 않아요. 심장 건강에도 정말 좋아요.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제거든요. 항산화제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은 매일 산소를 쓰면서 살아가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나쁜 것들이 생겨요. 이 활성산소들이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해서 늙게 만들고 병들게 만들어요. 특히 혈관을 공격해서 동맥경화를 일으키죠. 베타카로틴은 이런 활성산소들을 잡아먹어요. 마치 몸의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혈관이 건강해지고 심장병 위험이 줄어들어요. 또 하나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바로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감기도 자주 걸리고 한 번 걸리면 오래 가잖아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을 강하게 만들어줘서 병에 잘 걸리지 않게 해줘요. 70세 박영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매년 겨울마다 감기를 두세 번씩 걸리셨어요. 그리고 눈도 많이 나빠져서 밤에는 거의 못 보셨어요. 제가 할머니께 당근을 매일 드시라고 권했어요. 당근을 기름에 볶아서 반찬으로 드시거나 당근 주스를 만들어 드시라고 했죠. 할머니가 6개월 동안 꾸준히 당근을 드셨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첫째, 그 겨울에 감기를 한 번도 안 걸리셨어요. 둘째, 밤에 화장실 가는 길이 훨씬 잘 보이게 됐다고 하셨어요. 할머니가 저에게 박사님, 당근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이제는 매일 먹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당근을 먹는 방법도 중요해요. 당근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는 게 훨씬 좋아요. 특히 기름과 함께 먹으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5배나 높아져요. 간단한 요리법을 알려드릴게요. 당근을 얇게 썰어서 올리브오일이나 참기름에 살짝 볶으세요. 소금 조금만 넣고 3, 4분 볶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당근의 단맛도 더 잘 느껴지고 영양도 더 잘 흡수돼요. 당근 주스도 좋아요. 당근 2개와 사과 반 개를 믹서에 갈아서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좋아요. 다만 너무 차갑게 드시지 마세요. 찬 음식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이제 세 번째 건강한 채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정말 슈퍼 채소라고 불러도 될 만큼 영양이 풍부해요. 특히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여줘요. 설포라판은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도와줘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나 호흡하는 공기 속에는 몸에 나쁜 독소들이 들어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면 이런 독소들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죠. 설포라판은 간을 도와서 이런 독소들을 빨리 배출시켜줘요. 그래서 간 건강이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져요. 또 하나 중요한 효과가 있어요. 바로 암을 예방하는 효과예요. 설포라판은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막아줘요. 특히 대장암, 폐암, 유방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관절 건강에도 좋아요. 설포라판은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고 연골이 닳는 것을 막아줘요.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68세 최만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아버지는 무릎 관절염이 심해서 걷기가 힘드셨어요. 계단은 물론이고 평지를 걷는 것도 아프셨거든요. 제가 할아버지께 브로콜리를 매일 드시라고 권했어요. 데친 브로콜리를 하루에 한 접시씩 마늘과 함께 볶아서 드시라고 했죠. 할아버지가 4개월 동안 꾸준히 드셨어요. 그랬더니 무릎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제는 아파트 2층까지도 계단으로 올라가실 수 있게 됐어요.
브로콜리를 먹기 전에는 매일 무릎 때문에 고생했는데 이제는 훨씬 편해졌어요.
라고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브로콜리를 먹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돼요. 끓는 물에 22, 3분만 데치거나 찜통에 5분 정도 쪄서 드세요. 마늘이나 양파와 함께 볶아 드시면 냄새도 줄어들고 맛도 좋아져요. 그리고 브로콜리 줄기도 버리지 마세요. 줄기에도 영양이 많거든요. 껍질만 벗기고 썰어서 함께 요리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좋은 채소 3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박사님, 그런데 이를 갈기가 힘들 것 같아요.
라고 저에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정말 이해해요. 나이가 들면서 치아가 약해지고 잇몸도 아프고 소화력도 떨어지죠. 그런 분들을 위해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건강채소 주스입니다. 73세 김정님 할머니는 틀니를 하고 계셔서 채소를 씹기가 정말 힘드셨어요. 제가 할머니께 채소 주스를 권해드렸더니 3개월 후 변비가 없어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기력도 많이 생기셨어요. 이제 그 레시피를 공개할게요. 정말 간단해요. 재료는 데친 시금치 한 줌, 익힌 당근 반 개, 데친 브로콜리 3-4송이, 사과 반 개, 레몬즙 한 숟가락, 따뜻한 물 한 컵이면 돼요. 만드는 방법은 첫째, 시금치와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1, 2분만 데치세요. 당근도 살짝 삶아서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둘째, 모든 재료를 믹서에 넣되 너무 곱게 갈지 마세요. 살짝만 갈아서 약간의 씹는 느낌이 남게 하세요. 완전히 곱게 갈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셋째, 물은 따뜻하게 해서 넣으세요. 너무 차가운 주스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넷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사과 양을 줄이거나 아예 빼셔도 돼요. 대신 레몬즙을 조금 더 넣으시면 상큼한 맛이 나요. 다섯째, 만든 주스는 바로 드세요. 이 주스는 아침 식사 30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공복에 마시면 영양 흡수가 더 잘 되거든요. 하루에 한 잔이면 충분해요. 주의할 점도 있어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하루 한 컵 정도면 적당해요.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식후에 10분만 걸어도 도움이 돼요. 혹시 믹서가 없으신 분들은 채소를 아주 잘게 다져서 미지근한 물에 우려내는 방법도 있어요. 또는 브로콜리나 시금치를 끓인 물을 버리지 마시고 식혀서 드셔보세요. 영양소가 물에 많이 우러나와 있거든요. 실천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냉장고에 항상 데친 채소를 준비해 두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시금치, 브로콜리를 데쳐서 작은 용기에 나누어 담아두면 편해요. 그리고 매일 주스를 마셨으면 달력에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눈으로 보이면 동기부여가 돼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주스는 식사를 대신하는 게 아니에요. 보충하는 거예요. 밥도 드시고 다른 반찬도 드시면서 주스로 채소를 보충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처음에는 맛이 낯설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드시면 익숙해져요. 오히려 안 마시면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 정도로 습관이 될 거예요.
오늘부터 하루에 한 잔 건강 주스로 시작해 보세요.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먼저 피해야 할 위험한 채소 3가지였습니다. 감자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어지러움과 넘어짐을 일으킬 수 있어요. 대신 고구마를 드시거나 감자를 드실 때는 다른 채소와 함께 조금씩만 드세요. 생콩나물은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어요. 아삭한 맛을 포기하더라도 반드시 끓는 물에 5분 이상 충분히 익혀서 드세요. 생피망은 렉틴 성분 때문에 관절 염증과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볶거나 쪄서 익혀 드시면 안전하고 맛도 좋아져요. 그리고 꼭 드셔야 할 건강한 채소 3가지도 배웠습니다. 시금치는 치매 예방과 눈 건강, 혈압 조절에 좋아요. 당근은 면역력을 높이고 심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브로콜리는 해독 작용과 관절 건강, 암 예방에 탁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씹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건강 주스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그러면 힘들어져서 포기하게 돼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오늘 저녁부터 감자 대신 고구마로 바꾸시거나 내일 아침부터 데친 시금치 나물을 한 접시 드시거나 모레부터 건강 주스를 하루에 한 잔씩 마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요. 저는 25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이것을 확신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이런 작은 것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시던 분들이 몇 달 후에는 정말 몸이 달라졌어요 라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도 분명히 그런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2주 후부터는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거고 한 달 후에는 가족들이 얼굴이 좋아졌다고 말할 거예요. 3개월 후에는 여러분 스스로 예전보다 훨씬 건강해졌다고 느끼실 거예요. 건강은 나이와 상관없어요. 60세든 70세든 80세든 언제라도 시작할 수 있어요. 늦은 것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혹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내용을 꼭 알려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면 더욱 좋잖아요. 이웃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건강 주스를 만들어 마시거나 같이 시장에 가서 좋은 채소를 고르는 재미도 쏠쏠할 거예요. 그리고 가끔은 자녀들에게도 자랑해 보세요. 엄마가 요즘 이런 걸 배워서 건강해지고 있어 라고 말이에요. 자녀들이 얼마나 기뻐할지 모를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약속해 주세요. 몸에 이상이 생기면 혼자 참지 마시고 병원에 꼭 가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지 병을 치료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아프면 의사 선생님께 꼭 상담받으시기 바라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주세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이런 채소를 바꿔봤는데 정말 좋아졌어요 라든지, 이런 주스를 만들어봤는데 맛있어요 라든지 말이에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혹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거예요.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